펠로시 비행기 격추당하면 미국 중국 전쟁이냐.
제가 옛날에 책을 읽다가 글귀를 봤는데, 세상에서 제일 아까운 시간은 미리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걱정하는 시간이다.
중국발 이슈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만에 지금 현재 하원 의원이 지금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솔직히 뭐 지금 이름도 까먹었다. 나는 원래 잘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대만 방문 후에는 한국 방문까지도 지금 현재 예정 중에 있다라고 하는데, 중국은 가지 말라.
하지마 이 개새끼야!
아무래도 이제 중국과 대만의 갈등을 조금 해결하기 위해서 가려고 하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는데, 뭐 아직까지는 뭐 딱히 밝혀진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네. 뭐 불안감 조성은 가능은 하나, 뭐 이것 때문에 뭐 폭락이 온다느니 뭐니 이런 거는 아직은 판단하기에는 좀 이른 것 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자, 저도 요거 매수 두 계약 간단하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두 계약, Let's get it. 자, 일단 금일 프리장을 본다라고 하면은 one-way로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일단 위아래 한 백오십 포인트 가까이 되고 있고요. 근데 중요한 것은 저는 아직은 폭락이 나오기에는 이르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현재 일봉 캔들상에서 저는 최근에 overshooting이 나오고 있는 것은 맞다라는 입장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첫 변, 처음 추세 같은 경우에는 급락으로 시작을 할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서서히 들어올리면서 박스권에 갇힐 것이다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직은 시기적으로도 별 이슈가 없는 상태에서 아직 움직임이 조금 빠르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부분. 그리고 두 번째로 이렇게 조정이 들어설 때마다 살짝의 눌림이 나오다가 대량 상승 후에 하락을 하는 느낌, 눌림이 나오다가 양봉 후에 하락하는 느낌, 눌림이 나오다가 이제 다시 들리는 느낌, 이런 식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많았었기 때문에 저는 오늘 오일선 부근에서의 움직임을, 오일선은 팔백삼십에 위치해 있는데 지금 저점이 팔백사십삼이거든요. 거의 다 왔어요. 그래가지고 뭐 폭락이 나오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봉으로 마무리될 수는 있겠지만은 뭐 보합 정도로만 생각을 해볼 생각입니다.
중국 대만 전쟁이 걱정이네요.
펠로시 비행기 격추당하면 미국 중국 전쟁이냐.
제가 옛날에 책을 읽다가 글귀를 봤는데, 세상에서 제일 아까운 시간은 미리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걱정하는 시간이다. 일어나고 나서 걱정해도 늦지 않는다. 그때부터 해결책을 찾아도 늦지 않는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그런 마인드예요. 미리 걱정은 잘 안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자, 저는 여기서 매수 한 계약 추가 진입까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천천히 한번 봐볼게요. 지금 이게 프리장 저점이길 빌면서 홀딩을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저는 아까 전에 여기서 올라갔다가 본장 때, 본장 때 요 아래로 다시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나온 이상 저는 오히려 본장 초반 때까지도 계속 올라가지 않을까, 뭐 열한 시쯤 된다라고 싶으면은 그때부터 다시 내려오기 시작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아마 홀딩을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 초, 이 초, 일 초. 자, 본장 come on! 시작부터 그냥 스무스하게 상방 출발해주자. 어이? 딱 묶고 관망하게. 얼마나 좋아. 이거 차트가 약간 이런, 이 모양 아니에요? 이 모양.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 전고점 돌파. 자, 저는 그냥 요 부분에서 익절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뭐 네 포인트 남고 다섯 포인트 남고 그거는 그냥 흘려서 보내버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매도 잡을 자리는 한번 지켜보다가 잡을 만한 자리 있다 싶으면은 잡고, 없으면은 그냥 흘려 보내주고, 오늘 하루 동안 계속 매수 잡고 있었던 거 요걸로만 만족을 한번 해볼게요. 아우, 무사히 대만에 도착해준 낸시 펠로시 덕분에 이렇게 딱 수익이. 자, 저는 그냥 여기서 짧게 요거까지 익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무튼 아, 확실히 두 계약보다는 세 계약이 수익이 어마무시하네요. 만족!
수익 반납에 고리를 끊었네요.
그러게요. 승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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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결국에는 승 연속 두 번으로 고리를 끊어버렸네요. 아우, 좋습니다.